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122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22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야훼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야훼의 지파들이 야훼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야훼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기쁨. 예배를 드리는 기쁨. 오늘 본문의 시편 122편의 제목을 보면, 성경에 보면 맨 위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은 그 성전에 올라가는 계단이 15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계단씩 올라갈 때마다 시편 한 편씩 노래를 부르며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그럼 15개 계단이니까 몇 번 노래를 해야 되죠? 15번 시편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런 제목으로 15곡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편 122편 앞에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120편 말씀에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 나의 인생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더러움을 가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121편 그 다음 계단은 어떻게 고백을 하느냐? 하나님이 누구시냐? 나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다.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와 함께 하시는도다. 이것을 고백하면서 올라가라. 이것이 121편의 찬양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본문의 이 122편인데 이 시편의 주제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기쁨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시편 122편 말씀을 그냥 요즘식으로 약간 나이브하게 그냥 표현을 하자라면, 교회 가는 기쁨, 나는 예배하러 교회 가는 것이 제일 기뻐. 나는 교회 가는 길이 너무너무 설레고 좋아. 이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누구를 만날 때, 어디 갈 때가 가장 기쁜가요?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 특히 연인이나 짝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나 기분이 좋고 기쁘고 설레임이 있고 또 만나주는 것에 또 감사하게 되고 이 세상에서 표현할 수 있는 온갖 행복하고 좋은 감정들, 기쁘고 행복한 감정들이 그냥 자연적으로 내 입술로 고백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시편 122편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생각나는 가요가 있어요. 어떤 가요냐? 옛날에, 제가 옛날 얘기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청년들한테 옛날 얘기해서, 옛날에 이상우라는 가수가 있었어요. 표지 모델만 봐도 굉장히 오래됐죠. 이게 언제냐면은 1990년도 발매한 2집이었어요. 90년생 계신가요? 네, 그 위에 세대. 네, 굳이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근데 90년도에 발매를 했는데 제목이 뭐냐면, 히트쳤던 노래가 뭐냐면은 두 번째 제목에 뭐라고 적혔어요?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굉장히 히트를 쳤습니다. 시간이 되면 이 곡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사가 되게 신나고 그냥 좋아요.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그냥 제가 가사를 조금 읽어드릴게요. 살펴보면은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약간 올드하긴 하죠. 예. 오래된 가요이기 때문에 좀 오래됐습니다. 좀 여러분들 감성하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가사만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가사를 내용 보니까 어때요? 사랑하는 그 사람을 만나러 가니까 도착하기도 전에 100m 전에 내 마음이 막 설레고 좋다라는 그냥 표현입니다. 근데 이 노래 여러분들 세상 가요이기 때문에 그냥 세상 가요로 끝내는 게 아니라 한번 우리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교회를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영산교회 도착하기 100m 전.
저기 밑에 사리연 사거리에만 와도, 한정거장 전만 와도 마음이 막 설레고 기쁘고 떨리는 거예요. 우리 영산교회 청년부 예배 오니까 너무 좋으니까, 청년부 예배 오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마음이 막 떨리는 거예요. 설레는 거예요. 그 100m 전부터 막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잡아볼까, 예수님 나를 기다리시지 않을까. 여러분 안 그런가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전에 설레는 마음이 이렇게 가요로도, 뭐 요즘 가요도 계속 그 사랑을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이 사랑의 노래를 바꾸어서 우리가 교회를 갈 때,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 예수님 만나러 갈 때 상쾌하고 기뻐하는 마음, 우리가 더 간절하게 고백할 수, 기쁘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시편의 122편이 그런 내용이에요. 아, 성전에 왔더니 너무 좋더라. 교회 가는 게 나는 가장 기쁨이 되고 나는 너무너무 좋아. 그렇게 설레는 그 마음이 가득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 말씀과 똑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쁨을 먼저 묘사하고 있잖아요. 기쁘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 기쁨에 대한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 주셔서 감사. 하나님 만나는 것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샬롬과 형통을 구하라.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그래서 이 기쁨, 감사, 기도로 하나님 성전에 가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기쁘고 설레는지 그것을 묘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교회에 오는 것에 기쁨이 있습니까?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122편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에 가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내 인생 최고의 기쁨과 평강이구나. 다윗의 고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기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 참된 예배자의 마음엔 기쁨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쁨이 있다. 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야훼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아멘. 이 말을 다르게 바꿔보자면 다윗은 이 세상에서 가장 듣고 싶은 말, 듣기 좋은 말이 우리 예배를 드리러 갑시다, 하나님 만나러 갑시다, 그런 말이었다라는 거예요. 야훼의 집에 올라가서 예배하는 것, 이것이 다윗의 그 심장을 쿵쾅쿵쾅 뛰게 했다라는 거예요. 가장 기뻐하고 설레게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와서 내게 뭘 하자고 할 때 하던 일도 다 내버려 두고 바로 하고 싶은 게 어떤 것이 있습니까? 누가 나에게 와서 뭘 하자고 한다라면 무엇을 내가 좋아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뭘 좋아할까? 저는요, 맛있는 음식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맛집을 막 찾아다니는 건 아닌데 그냥 먹는 것 자체가 즐거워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좋아하고요. 영화 연극 좋아하고요. 수다 떠는 거 좋아하고요. 카페에서. 그리고 운동은 잘 하지 못하지만 볼링 좋아합니다. 얼마 전 우리 금요철야 때 막 우리 청년 한 팀이 와서 한 열대 명이 몰려서 야간 볼링을 쳤다고 했는데 저도 막 끼고 싶더라고요. 네. 눈치 없는 것 같아서 얘기는 안 했습니다. 여하튼 볼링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뭐냐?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맛있게 밥 먹고 영화 보고 차 마시고 수다 떨다가 볼링 치면 그날은 따봉이라는 거죠. 최고, 엄지척. 정말 최고입니다. 아, 상상만 해도 막 엔돌핀이 막 솟아오를 것 같아요. 지치다가도 이렇게 힘이 빡 솟아오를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다윗은요, 인생에 노는 것, 행복한 것, 삶의 어떤 즐거운 것 다 누렸지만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경배드리는 것이 가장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삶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더 기쁘고 행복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어서 2절에서 4절 말씀은 예배하러 올라오는 사람들의 눈빛을 추적하는 것 같아요. 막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예배하며 기뻐하는 그 다윗의 눈빛은, 자 보세요. 눈빛은 아주 값비싼 보석을 감정하는 사람처럼, 명품을 감정하는 사람처럼 그 속에 든 보석을 아주 귀중하게 여기저기 들여다보면서 감탄하고 행복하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스러운 눈빛, 그 귀중한 눈빛, 바로 예배를 감탄하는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이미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는 그 첫 걸음부터 너무너무 기쁘고 좋아하고 감탄하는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예배의 첫걸음이 행복하다. 여러분들도 오늘 예배하러 나왔는데 여러분들 예배의 첫걸음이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처럼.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때요? 예배 처소로 들어오는 첫 느낌, 오늘 예배 첫 느낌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아, 1시간 남았네. 힘들다. 졸립다. 배고프다. 혹시 이런 느낌입니까?
또 지금 나의 예배 드리는 모습 어떻습니까? 제가 사실 여기 앞에서 보면은요, 여러분들 예배 모습 너무나 잘 보여요. 여러분들 예배 모습 보면 실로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뒷 사람 이렇게 숨어 있다고 안 보일 것 같죠? 다 보여요. 여기 높아서 잘 보입니다. 한 명 한 분의, 한 분 한 분의 표정이 다 보이고요. 웃는 모습도 보이고 눈 감고 있는 모습. 설교를 잘 듣는 것 같지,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딴 생각을 하는 딴 생각 쪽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예배당에 이 성전에 들어오자마자 주보를 열심히 공부하면서 오타를 찾아내는 교정족. 실제 주보 오타를 찾아서 행정실에 따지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젊은 우리 청년들은 잘 안 하는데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다 진짜 찾아내시더라고요. 또 묵상하는 것처럼 눈을 지그시 감고 잠을 자는 수면족이 있죠. 수면족. 근데 이분도 정말 능력이 뛰어납니다. 안 들키려고 고개를 계속 끄덕끄덕하죠. 네. 듣는 것처럼, 이해하는 것처럼 아멘. 아, 입술로도 아멘까지도 해요. 또 틈틈이 시계만 쳐 언제 끝나나 시간 절약족. 옆 사람과 글을 막 쓰면서 주고받는 쪽지족. 이쁘고 멋진 남친 여친을 만들려고 하는 미팅족도 있고, 또 스마트폰만 만지작만지작하는 스마트폰족. 그리고 설교 말씀을 열심히 적는 것 같으나 낙서하고 그림 그리고 있는 예술족. 여하튼 여러 가지 이르기까지 이 예배에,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이 예배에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들만 하는 예배 드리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영산교회 청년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예배 첫 시작의 고백이 다윗과 같이 와, 하나님 만나는 이 예배 시간 너무너무 기다려집니다. 기쁘고 설레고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행복해하며 고백했습니까? 우리 영산교회 청년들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이 모든 삶의 예배를 그 첫 걸음부터 마지막 걸음까지 기뻐하며 설레이며 행복해하는, 그래서 더욱더 살아있고 생명력 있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처음 들어오는 그 발걸음부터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가는 그 설레임, 날 완전히 휘감는 그 기쁨과 행복이 있을 그때에 주님의 강력한 임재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이 성전 안에 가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의 첫걸음을 받은 이 디딘 다윗은 예루살렘 성문과 그 성읍을 보면서 놀랍고 감탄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발이 네 성문 앞에 섰도다.
자기의 그 첫 번째 발걸음이, 그 발이 예루살렘 성문 앞에 딱 디디니까, 딱 서게 되니까 벌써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감격, 성령 충만의 그 성령의 능력이, 그 감격이 충만했다라는 거예요. 예배하러 올라갈 때 하나님 앞에서 기대감으로 늘 가슴이 기쁨으로 뛰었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겁니다. 3절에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아, 너는 모든 것이 치밀하게 갖추어진 성읍처럼. 다윗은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한번 찬찬히 훑어보면서 각 지파가 예배하러 올라오는 모습을 또 즐거워합니다. 아직 이때는 다윗 시대이니까 하나님 성전이 아직 지어지지 않았어요. 언약궤만 안치되어져 있었는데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다윗성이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배열이 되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족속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게 될 때에 각 자기의 그 지파의 자리에서 다 나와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올라오는 그 모습이 대열을 쫙 이루면서 예루살렘 성으로 예배하러 올라오는데 그 예배 행렬이 너무나 멋있는 장관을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다윗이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마치 올림픽 경기 나갈 때에 각 나라 깃발을 들고 자신의 명예를 들고 질서 정연하게 입장하는 것처럼 이 다윗 시대에는 모든 지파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기쁨의 깃발을 들고 하나님의 찬양의 깃발을 들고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의 내용이 무엇이냐? 우리가 예배하러 나올 때는 나 혼자 기뻐하는 거가 아니에요. 그럼 누구와 함께 기뻐하느냐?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함께 설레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모든 영청대가 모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같이 기뻐 뛰며 감사함으로 즐겁게 예배하는 것, 이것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기쁨의 예배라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옆에 지체들을 볼 때 물론 나도 기뻐 뛰며 찬양하지만 내 옆에 지체가 기뻐 뛰며 찬양하면 어때요? 같이 더 기뻐합니다. 이런 즐거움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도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최고인데 내 옆에 있는 저 형제도 저 자매도 영청대 모든 동료 지체들도 하나님만 최고로 높이면서 같이 기쁘게 연합하여 선을 이루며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더 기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기쁨이 배가 되고 30배, 60배, 100배, 100배가 되고 하나님 주신 그 기쁨으로 충만하게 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다윗이 이 예배를 기뻐할까? 그 기쁨의 근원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 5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거기에 우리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좌는 누가 앉는 자리입니까? 아무나 앉아요? 오직 왕만이 앉을 수 있는 가장 존귀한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보좌, 그 보좌에 하나님이 앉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나는 보좌 앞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회중의 한가운데 계시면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면 각자의 삶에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갈 길이 보이고 방향이 잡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으며 귀에 들리는 것 없을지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보좌에 앉아주시면 그 방향이 보이는 거예요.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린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보좌로부터 우리를 다스리시는 진리의 말씀이 흘러나올 때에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들의 인생이 새롭게 쓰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예배는 단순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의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혼란과 무질서와 뒤죽박죽된 모든 영혼과 내면에 만왕의 왕 하나님의 통치로 믿음의 중심을 부여잡고 인생을 바로잡아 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기쁘게 예배함으로 나의 영혼과 인생이 하나님 나라 주권에 통치되고 새롭게 변화되어서 참된 예배자의 기쁨이 회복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참된 예배자의 마음엔 평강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평강이 있다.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평강이 흘러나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평강이 흘러넘치면서 주위로 퍼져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달려가는 인생에서 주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믿음의 목표를 뚜렷이 하는 사람에게는 분명한 축복의 약속이 주어지게 되는데, 그 축복의 약속이 무엇이냐? 평강과 형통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 보면은 6절에서 9절까지 평화를 5번이나 기록을 합니다. 평화와 형통이 교차되어져서 나오게 되고 있어요. 우리 새번역 말씀으로 우리 6절부터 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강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 히브리어로 평강이 뭐예요? 평안, 샬롬 그러잖아요. 형통은 뭐예요? 샬라 그래요. 그래서 샬롬, 샬라 비슷하잖아요. 어원이 똑같아요. 그래서 샬라, 형통이 무엇이냐? 원래 언어로 보면, 히브리 언어로 보면은 막힘이 없다. 뭐라고요? 막힘이 없다. 샬라. 그러니까 샬롬, 평안 뭐예요? 제 기능을 다하다, 그런 원어적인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샬롬, 샬라, 평안함에서 형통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기쁨을 통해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면 그때 너의 인생에 형통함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평강과 형통이 예루살렘 야외의 보좌로부터 흘러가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는 나로부터 성안과 궁중과 형제와 친구에게까지 점점 점점 넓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마치 반석에서 생명수가 흘러가서 그 축복의 생명샘물이 점점 넓게 퍼져가듯이 평강과 형통은 예배하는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내 삶의 전체로 나의 가정과 이웃과 나라와 온 세상과 땅끝까지 넓게 넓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지금 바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 중에 어두운 생각, 우울의 생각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빛의 생각이 지금 바로 이 순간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의 마음과 생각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그 질서가 올바르게 잡혀나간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내 인생의 왕은 내가 아니야. 나의 사랑은 하나님이야. 나의 왕은 예수님뿐이야. 이걸 다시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완전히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왕의 보좌에 앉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니 내 인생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한순간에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시다. 이 고백이 정말 그 마음에 얼마나 큰 평강을 가져다 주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주님을 왕으로 모신 참된 예배자의 삶은 여러분들 공부하는 곳에서도, 알바하는 정말 그 일하는 현장에서도, 직업의 정말 그 직장의 현장에서도, 또 인생의 모든 곳에서, 가정에서부터 모든 곳에서 샬롬과 평강이 있고, 샬롬 평강이 있고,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형제, 우리 자매와의 관계가 주님이 주시는 그 샬라 형통으로 튼튼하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샬롬 평강과 샬라 형통, 참된 예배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평강의 샬롬처럼 성경에서 풍부한 의미를 가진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샬롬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에 온전히 드러나는 상태, 부족함 없이 꽉 찬 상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 상태가 샬롬이라는 거예요. 이 샬롬을 가장 멋지게, 가장 풍성하게 표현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시편, 오늘 122편을 노래한 다윗 왕이라는 거예요. 이 다윗의 입술을 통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배를 기쁨으로 설레임으로 드리는 사람이 되어라. 나 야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샬롬과 샬라, 평안과 형통을 경험하게 되리라. 이 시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믿음의 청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참된 예배자에게 있는 기쁨과 평강, 형통, 지금 여러분 속에 분명하게 있습니까? 오직 주님을 향한 기쁨의 예배를 통해 우리 마음과 생각에 평강이 솟아나고 그 예배의 평강이 여러분의 모든 삶에 흘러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형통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여러분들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참된 예배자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